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책임지는 영양학 요리 작가입니다. 오늘은 가을의 정취를 더하고 바다의 깊은 맛을 선사하는 두 가지 특별한 재료, 바로 은행과 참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. 이 두 가지 재료가 가진 놀라운 효능부터 맛있게 즐기는 방법, 그리고 섭취 시 주의할 점까지 실용적인 정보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주인공, 가을의 보물, 은행. 은행의 효능. 은행은 가을철 대표적인 견과류로 특유의 향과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. 영양학적으로는 플라보노이드와 테르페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징코라이드와 빌로발나이드 성분은 혈액순환 개선에 기여하여 뇌기능 활성화와 기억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는 인지기능 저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레시틴 성분은 뇌세포 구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비타민 B군과 미네랄도 함유하고 있어 전반적인 신체 활력,